양봉일을 가르쳐주며 다양한 종류의 토종꿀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꿀 생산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데요. 다름 아닌 기후변화 때문입니다.
이거 좀 치워봐.
이전에는 거의 6월 달에 생산을 마무리했어요. 계속 한 3년 전부터 여름이 길어지다 보니까 7월까지도 밤꿀 이후에도 또 이게 진한 꿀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작년 여름에는 되게 냉해 때문에 아카시아를 많이 생산을 못했어요. 봄꽃인데 막 갑자기 비가 오고 일교차도 심하고 꽃잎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러한 이슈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정말 그 기후에 따라서 양봉 농가들에 대한 그런 좀 그런 이슈들이 되게 많죠.
한 입 더 찍기 싫어.
매년 5월경이면 우리나라 전역에서 아카시나무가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꿀벌들은 바로 이때부터 꽃이 질 때까지 약 한 달가량 꿀을 채취해내는데요. 최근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여름이 길어지면서 꿀벌들의 생태 주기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먹으면서 이제 이 안에서 이제 움직이지 않고 겨울이 나는 거예요.
해마다 10월 말에서 11월 초 무렵이 되면 수분 활동을 끝낸 꿀벌들은 동면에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기후가 따뜻해지면서 꿀벌들의 동면기 역시 늦춰졌다는데요. 꽃이 피어있는 시기가 길어지면서 꿀벌들의 활동 기간도 길어진 것이죠. 문제는 이것이 결과적으로 꿀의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빨리 월동이 들어가야 벌들에게도 월동이 들어가야 더 노동력 같은 경우에도 덜 쓰게 돼서 저희뿐만 아니라 벌들한테도 더 좋은 건데 계속 이게 월동이 늦어지는 만큼 그 노동력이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좀 이슈들이 있습니다. 예.
꿀벌 한 마리의 수명은 약 45일 정도 된다고 하죠. 겨울잠을 자게 되면 동면 기간을 포함해 6개월가량 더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벌들이 제때에 동면에 들지 못해 일찍 죽게 될 경우 양봉 농가엔 적지 않은 타격이 발생합니다. 꿀벌들은 보통 이듬해 봄이 되어 겨울잠에서 깨어나면 알을 낳아 새끼벌을 키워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동면에 들기 전에 죽게 되면 새로운 꿀벌들의 출현을 기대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내년에 이제 2월 달 이제 보통 이게 산란을 이제 받기 위해서는 이 벌들을 이제 건강한 벌을 유지하려면은 동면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 내년 봄에 이제 이놈 이어서 이제 얘들이 이제 그 유아를 길러내는 데는 유아가 이게 40일 사는데 20일 만에 유아가 태어나서 새 벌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이 노동력이 꼭 필요합니다.
동면은 꿀벌들의 개체수를 보존하기 위해 꼭 필요한 일. 그래서 양봉업자들은 벌들이 안전하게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최적의 동면 장소를 마련해주고 겨우내 먹을 식량도 넉넉히 넣어줍니다. 월동 준비를 하면서 또 하나 신경 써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꿀벌들이 동면에 들어갈 벌집 구석구석에 살충제를 뿌려주는 건데요. 꿀벌 최대의 적, 진드기를 없애기 위해서 방역 작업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살충제는 꿀벌에게 해가 미치지 않을 정도의 약한 농도로 타서 사용합니다.
어제 방역이 해가지고 오늘 이제 하루 만에 다 나온 건데
다행히 방역 작업의 효과가 좋았던 모양입니다. 벌집 근처에 진드기 사체들이 떨어져 있는데 그 양이 상당하죠.
피해가 엄청 심해가지고
꿀벌 응애라고도 불리는 이 진드기는 꿀벌 유충 등에 기생하면서 체액을 빨아먹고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제 안에서 이들이 이제 거기서 이제 번식을 해서 이제 새끼가 길러 나와서 이 꿀벌을 체액을 다 빨아먹어서 이제 기형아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가 막 심한 거죠. 그래서 이제 개체수가 계속 나와야 되는데 개체수 나온 게 아니라 다 기형아가 나와가지고 벌 번식이 개체수가 늘어나지 않은 거죠.
진드기에 기생당한 꿀벌들은 사람으로 치면 간에 해당되는 지방체를 빨려 체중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기형 날개가 생기는 등 각종 장애를 갖게 될 뿐 아니라 여러 가지 바이러스를 옮기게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형아 같잖아.
문제는 최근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진드기 개체수가 늘어나 그 피해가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잘 자랐어요. 네.
그 버리면
진드기만큼 꿀벌의 치명적인 위험 요소가 하나 더 있죠. 바로 말벌들입니다. 말벌은 초여름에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해 10월 말까지 왕성하게 활동하며 일반 벌들을 공격하는데요. 특히 장수 말벌의 경우 그 크기가 일반 벌보다 4-5배 정도 큰 데다 독성도 500배 이상 강한 편이라 매년 심각한 피해를 남기고 있습니다.
기후 상승으로 인해서 말벌 출몰 횟수가 늘어나면서 개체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좀 늦었는데 요즘에는 8월 한 15일, 20일부터 이제 20일 사이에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10월 말까지. 또 금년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워낙 늦게까지 이게 따뜻하다 보니까 개체수도 많이 늘어나져 있었고, 또 우리 농가들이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매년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좀 심각할 정도로 되고 있습니다.
말벌 한 마리만 출현해도 꿀벌통 하나가 초토화되기 일쑤인데요. 최근에는 열대 아시아에 사는 등검은 말벌이 국내로 유입돼 양봉 농가들의 큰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 벌들은 꿀벌을 잡아가 유충들의 영양식으로 먹이는데요. 토종 말벌에 비해 월등히 강한 공격성을 보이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죠. 매년 우리나라 양봉 산업에 약 30%의 손실을 끼치고 있을 정도로 꿀벌들에게 치명적인데요. 우리나라의 기후가 따뜻해지면서 등검은 말벌들이 매년 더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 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로 인해 꿀벌들이 큰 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유튜브로 준대 이거. 유튜브에 나와.
꿀벌들의 위기는 곧 인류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 식량의 63%가 꿀벌의 수분 활동을 통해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만 봐도 꿀벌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은 꿀벌이 사라질 경우 식물들이 더 이상 자연교배로 번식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인류는 식량난뿐 아니라 생태계 파괴에 직면할 수 있는 것이죠.
꿀벌이 개체수가 줄어든 이유도 어떻게 보면 지구온난화의 그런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꿀벌의 개체수가 줄어들게 되면은 뭐 저희 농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뭐 과수하시는 분들 또는 이렇게 과수를 먹고 자란 낙농 제품들도 되게 안 좋아질 뿐더러 이 시장도 되게 많이 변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환경에 대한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산림이 훼손이 되면 안 되고 또 이렇게 그런 밀원수들을 갖고 나가면서 그런 식물들을 더 기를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많은 것들처럼 뭐 일용품 줄이기, 뭐 그런 쓰레기에 대한 문제, 네, 그런 것들을 저는 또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예.
꿀벌들이 처한 현실만 들여다봐도 지구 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가 우리의 일상을 어떻게 위협할 수 있는지 체감할 수 있는데요. 지구의 온도를 낮추기 어렵고 한반도의 기후변화를 피할 수 없다면 우리는 어떤 노력들을 해야 할까요?
끝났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한반도의 기후가
끝났어.